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비트가 잘 올라왔네요. 어제 관점도 다행히 정답이였네요. 어. 월요일날 왜 떨군지 이해가 안 돼서 어, 저도 좀 당황은 했는데, 어쨌든 뭐, 뭐, 엔케이 청산, 일본 금리 인상, 뭐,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것 같고, 지금 시장을 밀었고, 거기에 뭐, 테더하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뭐, 이런저런 퍼, 퍼더가 퍼졌어요. 거기에 뭐, 파월 사임까지. 그러니까 별의별 찌라시가 다 나옵니다. 어. 별의별 찌라시가 다 나오면서 시장을 흔들었다가, 어, 시장 흔들었다가, 그리고 어제 보니까는 잘 받아주는 것 같고, 뭐 상방으로 올라올 수 있겠다 싶었는데, 네, 잘 올라왔어요. 어, 상방으로 잘 올라왔고, 그리고 뭐 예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음, 예쁘게 잘 진행이 되고 있고, 뭐 그림으로는 현재로서는 나쁘진 않다. 음, 그림으로는 현재로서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판단 중이고요. 어, 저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음, 지금 구십사 케이에서 지금 한 대 맞았어요. 구십사 케이에서 한 대 맞고 구만 삼천 지키고 있는데, 솔직히 구십이만 지켜도 괜찮은 것 같고요. 어, 구십이 케이만 지켜도 추세는 계속 유지할 수 있고, 그냥 여기서 올려주면은 제일 베스트겠죠. 음, 제일 베스트고, 어, 진행 방향은 괜찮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많이들 불안하고 여기가, 어, 불편한 자리는 맞을 겁니다. 어, 어쨌든 지금 뭐 단기봉을 흔들기 시작했어요. 단기봉 흔들기 시작했고, 네, 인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허경영님 일 등, 민트님 이 등, 몽몽이님 삼 등, 몽몽이님 삼 등, 그리고, 어, 비토날다님, 비토날다 나이스샷님, 어, 그리고 강윤아님, 강모민님, 수리님, 음, 체이라떼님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어, 분위기는 잘 딛고 올라왔고, 어제 구십 케이 돌파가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구십 케이 돌파 중요한데, 결국에 구십 케이 돌파했고, 구십 케이 돌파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포모한 거죠. 어이씨, 바닥 나온 거 아니야? 하락을 외치던 유튜버들 이제 다 상승 외치고 있던데. 씨발놈들 아주 그냥. <laughs> <laughs> 내려가면은 하방이라 그러고, 어, 올라가면은, 어, 자기가 또 맞췄다 그러고. 네, 그러고 있더라고요. 네, 유리구라님, 여우구슬님, 세아님, 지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러는 것 같던데. 음. 아무튼, 어, 이번에도 관점은 잘 맞은 것 같아요. 어, 관점은 잘 맞은 것 같고 반등했어요. 어, 흔드는 게 불편하면은 부분 익절이라도 하시고 견딜 수 있다면 조금 더 견뎌보시는 건 어떨까 싶고요. 저는 아직은 들고 있어요. 음, 저는 아직 들고 있고, 어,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지만 저는 약세장보다는 말씀드린 대로 아직까지는 상방이 한 번 더 남았다. 어, 이쪽의 관점이 좀 더 우세하고요. 흔들 때 주어야 된다라는 관점이기 때문에, 어, 우선은, 음, 기다리고 있는데, 어, 아직은 제가 지금 생각하는 매수는 어느 정도 했는데, 어, 추가적으로 또 조정이 안 와서, 어, 조금 못 미쳤어요. 그래서 못 샀어요. 못 샀고, 어, 우선은 들고 있는 들고 들고 최대한 올라가 보려고 지금 생각은 중입니다. 음. 지현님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단기봉이 지금 좀 눌려요. 음, 단기봉이 좀 눌리고 구십사에서 한 대 맞았어요. 음, 구십사에서 구십육 정도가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자리고, 최대는 구십칠 점 오 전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까지 분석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 현재는 구십사 케이 잘 도착했죠. 솔직히 팔까 말까 고민 많이 했어요. 한번 팔고 다시 잡을까 고민도 많이 했는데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쪽으로 저는 그냥, 어, 처음 관점대로 스윙 치기로 했어요. 음, 조금만 더 지켜보고 그 다음에 고민할 것 같고요. 그래서 비트는 현재 구십삼 케이 일억 삼천팔백육십만, 이더는 삼천오십오 달러, 삼천오십오, 사백오십오만 정도. 알트는 순환이 좀 나오네요. 음, 그롤, 오델리, 레이디움, 에이더블유이, 플로이드, 비케이, 수이, 체인링크, 룸바드, 슈퍼버스. 어, 조금씩 올라오는 코인들도 조금 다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가 구십사 맞고 떨어지니까는 조금 조정이 보이는 코인들이 보이네요. 음, 역시 자발트들이 위아래로 많이 흔드네요. 자코인들이 위아래로 특히 많이 흔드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 그래서 좀 시총 좀 괜찮은 코인들은 뭐 우직합니다. 특히 엑스알피는 솔직히 삼천대를 계속 잘 지키고 있고요. 음, 솔라나 이십만원대, 음, 솔라나 이십만원대. 에이다는 조금 빠졌어요. 에이다는 저는 칠백대를 유지해 줄 줄 알았는데 에이다는 제 생각보다 좀 더 빠졌고, 도지는 이백대. 음. 그래서 시총 괜찮은 코인들은 지금 조금 웬만큼 괜찮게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 좀 보입니다. 음. 비트가 흔듭니다. 음, 구십사에서 저항 한 대 맞았고 지금 사십오 분봉이 하이키나시 음봉에 매도가 되고 있고, 어, 한 시간 봉까지 마찬가지고, 이게 두 시간 봉까지 꺾일 것이냐 아니면은 여기서 엽차기가 다 올라갈 것이냐 이제 좀 봐야 되는데, 어, 어쨌든 구십삼 케이 막혀있던 거는 뚫었고요. 어, 지금 구십사 케이가 저항이라는 게 확인이 됐어요. 음. 추가적으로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이런 데를 돌파해야 되고, 우리는 어, 최소한이 구십이를 지켜야 돼요. 어, 최소한이 구십일 지켜야, 지켜야 되고, 어제 얘기해드렸죠. 어, 어제 라인 그려드렸던 이 흰색 라인을 지금 돌파했죠. 어, 흰색 라인 돌파했고, 두 시간 봉, 네 시간 봉 위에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섯 시간 봉 보이죠? 여섯 시간 봉까지 위에 있어요. 음. 근데 지금 볼륨이 좀 약해졌고, 여섯 시간 봉이 지금 장기 추세 여기 걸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흔든 거예요. 여섯 시간 봉 장기 추세에 걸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시간 봉은 아직 조금 여력이 있죠. 어, 그래서 여덟 시간 봉에서 장기 추세까지는 지금 갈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기는 한데, 음, 아직 여섯 시간 봉은 안착을 못했어요. 어, 여덟 시간 봉은 십칠 시에 바뀌는데, 십칠 시 되면은 아마 요 위에 올라탈 거라 보고 있는데, 그러면은 여전히 테스트는 해요. 노란색에서 이 흰색으로 올라왔죠. 이 흰색으로 올라와서 지금 진행은 중인데, 어, 조금 더 지금 지켜봐야 되는 모습은 좀 필요하다, 필요하다, 어, 필요하다고 보이고, 그래서 우선은 이 흰색 수렴에서 잘 돌파해주고 있다. 어, 잘 돌파해주고 있다. 그리고 열두 시간 봉의 구름대로 진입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지금 목전에서 흔들고 있다. 어, 하이키나시 양봉에, 하이카, 하이키나시의, 하이키나시 양봉에 매수는 떴어요. 하이키나시 양봉에 매수는 떴는데 열두 시간 봉 못 들어갔죠. 열두 시간 봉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 들어가야지 편해지거든요. 어, 아직 못 들어갔어요. 여기를 빨리 들어가야 되고, 이걸 들어가서 말씀드린 대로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이런 데 건드려야 돼요. 구십사는 약간 불편해요. 구십이가 최소의 자리고 구십사부터는 조금 추세가 돌아오긴 하는데 안정권 되려면은 역시 구십육 위로 가야 돼요. 구십육 위로, 위로 가야 돼요. 그 얘기를 지금 드렸죠. 구십육 위로 가야 되고, 조금 더 추세를 확실하게 잡으려면 구만 칠천오백이 지지가 돼야 돼요. 구만 칠천오백. 저는 흔들긴 할 건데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관점이긴 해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구십일을 지켜야 되겠죠. 구십일 지키고, 그리고 만약에 구십이 이탈하면 반복이에요. 구십 이탈하면 반복할 수 있기 때문에 좋진 않죠. 어, 지표는 돌아오고 있어요. 삼일봉 마감이 십이월 삼일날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적도 있어요. 삼일봉이 하이키나시 음봉의 매수였어요. 근데 지금 매수에 하이키나시 양봉 컨펌 받았어요. 고점도 조금 더 높였고요. 그래서 삼일봉이 안정적으로 올라가려면 구만 삼천사백이 지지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구십삼 점 사 위에 있는 게 그래도 한숨 돌리는 거고, 구십이는 살짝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구십이가 미니멈이에요. 강세가 위한 조건이 구십이가 미니멈인 거죠. 그러면 삼일봉에 여기까지 올릴 수 있어요. 어, 장기수 있는 데까지. 그러면은 백이에서 백사까지도 보여요. 거기는 좀 어려워 보이기는 해요. 저기는 많은 지표들이 모여 있어요. 저기까지 간다면 어, 좀 익절도 좀 해보고 스위칭도 고려가 되는 자리기는 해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행은 잘 되고 있어요. 음, 진행은 잘 되고 있고, 이더가 지금 좀 약해요. 어, 여전히 보면은 비트는 순입됐죠. 블랙록이 견인했어요. 그래서 오천팔백일만 달러, 팔백오십이억 순입이 발생했고, 지금도 블랙록이 계속해서 사고 있죠. 일억 천구백육십육만 순입. 그리고 피델리티, 비트와이즈 순입 있었고, 아크인베스트 역시 돈나무죠. 그레이스케일랑 돈나무 아크인베스트가 제일 쓰레기예요, 내가 보기에는. 앞에서는 뭐 좋다 좋다 얘기하고 뒤에서 호박씨 까는. 옛날 제이피모건이랑 뭐 그런 애들 있어요. 어, 주식하는 사람들 알 거예요. 어, 뭐 메릴린치나 어, 그리고 일본 쪽 뭐 이런 애들이 좀 있거든요. 몇 군데. 어. 그런데 유명한 공매도 회사들인데 아크인베스트랑 그레이스케일은 약간 그런 느낌이 나, 많이 나요. 어. 피델리티, 비트와이즈 그나마 어, 제일 좋은 거는 블랙록이고, 어, 얘네들은 어, 적당히 사팔사팔 하면서 분위기를 보는데, 얘네들은 뭐 거의 악의적인, 악의적인 헌팅? 그리고 엠디엔가 뭐, 아니, 그 뭐야, 엠오유인가? 뭐 이렇게 아무튼 기업 간에 이거 막 하잖아요. 어, 이렇게 기업 사고 파는 거 그런 거 많이 했던 애들이에요. 아크인베스트, 그레이스케일. 한마디로 기업 헌팅이에요. 어. 기업을 헐값에 사가지고 지들 비싸게 팔고 죽인 다음에 막 그런 것도 많이 있었어요. 그 이더리움. 이더리움은 약간 지금 매수가 안 들어와요. 어. 이더리움이 지금 좀 안 좋죠. 힘 빠진 블랙록. 이더리움에서는 유치 나왔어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지금 비밀거리고 있죠. 이더리움이 지금 이 정도 했으면은 삼천이백육십이나 삼천삼백삼십 정도 건드렸어야 되는데 이더가 좀 힘이 들어요. 이더리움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어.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에, 천육십구만 달러가 순유출됐죠. 어, 백오십칠억이래요. 얼마 되진 않지만 어쨌든 매수가 안 들어온다는 얘기죠. 어, 블랙록 팔천구백사십오만이 빠져나갔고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이 유입이 들어왔대요. 그게 지금 이더리움이 힘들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죠. 그리고 어, 비트를 대해 암호화폐는 위험하다라고 게리 겐슬러가 어, 경고는 합니다. 솔직히 뭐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게리가 워낙에 나쁘게 독서를 많이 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이미지는 별로 좋진 않아요. 어. 이 대머리, 이 대머리 씨, 쟤 때문에 씨 빅쇼트가 몇 번 하는데 진짜. 어. 아무튼 그런 분위기가 좀 있고, 그리고 지금 아직 crypto winter 주장 섣부르다, 사이클 중반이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중반까지는 모르겠고 후반부라고는 생각은 해요. 아직 음, 우리가 원하는 상승장이 한번 남았다라고는 생각은 해요. 중반부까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제 의견은 그래요. 그래서 현재 최근 시장을 두고 crypto winter 장기 약세 접어든다는 주장은 근거가 부족하다. 어, 저도 그렇게 생각은 들어요. 아직 섣부르다는 생각이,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저도 계속 지금 롱을 치고 있고 모아가려고 하는 거고, 이번 비트코인 사이클의 자금 유입 규모는 이전 사이클에 모두 합친 것보다 크다. 이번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블랙록이 진짜 많이 사줬고 마영도 많이 샀고요. 기업들도 많이 들어왔어요. 일 년 실현 변동성이 팔십사, 사십삼으로 줄었다. crypto winter 변동성이 커지고 유동성이 고갈됐던 것이 지금까지의 패턴인데, 뭐 어쨌든 지금 별로 좋진 않아요. 유동성이 없어요. 특히 개인이 없어요. 그 개인들한테는 아주 심각한 crypto winter겠죠.
지금 고금리가 유지가 됐고, 지금 솔직히 경기도 별로 안 좋았고, 그래서 뭐 직장인들도 힘들지만 자영업자들도 타격을 많이 입었고, 어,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이 타격을 입으니까, 어, 어, 자영업자 기업들이 타격을 입었어요. 그러니까는, 어, 자금이 순환이 좀 덜 돌죠. 음. 그래서 예전보다는 솔직히 시장에 돈이 없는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주변에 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되게 힘들어요. 예전보다는 사람들이 씀씀이도 줄었고, 어, 좀 많이 힘들어한다. 어, 저도 이쪽에, 에, 저도, 어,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기업들이 개인들의 빈자리를 채우고 있긴 한데 개인들한테는 어느 때보다도 지금 힘든 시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조, 조닝님, 아메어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개인들한테는 이미 crypto winter죠. 어, 개인들은 alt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어, 개인들은 alt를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어, 비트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사람들이 비트는 비싸다고 접근을 잘 안 하거든요. 이런저런 걸 봤을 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뭐 나쁘지는 않은데, 나쁘지는 않은데 쉽지는 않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개인들의 거래량이 죽었다고 보시면 돼요. 아직까지는 어 뭐 펀드, 이티에프, 어, 그리고 기업들은 아직은 할만해요. 어, 아직 할만해요. 아마 미국의 기업들 펀드가 안 들어왔으면은, 기관들 안 들어왔으면은 시장은 진작에 박살났을 건데, 거기서 거기에 동의하는데, 어, 그들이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어, 다음은 비트 현물 이티에프에서 지속적으로 자금 유입되고 있다. 이건 맞는 말인 것 같고요. 현재 비트 현물 이티에프는 비트 유통량 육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삼십육만 비트를 보유하고 있다. 어, 안 팔고 있어요. 어, 극소수를 좀 팔았고 급등한 거에 대한 이익 실현. 초창기에 샀던 거죠. 어, 이십삼 년도에 블랙록이, 어, 이티에프를 신청해 승인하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때 초창기에 샀던 물량이죠. 이십삼 년도의 물량들이 지금 풀리는 것 같아요. 어, 보호예수도 끝났고, 말씀드렸지만은 연말이기 때문에 실적 관련으로 exit도 한번 하는 것 같고요. crypto winter는 채굴 해시 가격이 하락하면서 채굴자들이 먼저 붕괴되는데 현재는 이같은 현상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 채굴자 죽는다는 말 안 나오는데요. 음, 공감해요. 시장이 무너지고 완전 끝나면 채굴자들이 죽겠다 죽겠다 여기저기서 파산냈다는 소리가 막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얘기는 안 나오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crypto winter에서는 채굴 해시 가격 요게 진짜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아직 채굴자들이 건재하다. 어. 조금 힘든 건 있죠. 어, 조금 힘든 건 있죠. 옛날, 옛날처럼 alt가 막 팡팡팡 터지진 않으니까. 조금 힘든 건 있는데 그래도 그 정도로 안 좋게 보기는 조금 섣부르다. 어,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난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삼 년에 급등하기 직전을 얘기하는 것 같네요. 최근과 비슷한 가격 흐름이 나타났으며 하락세와 상승도 나타났다. 그 얘기 같아요. 비트는 올해 최저가인 칠만 육천 달러보다는 칠만 사천 달러겠지. 최고가인 백이십육 케이, 백이십육 케이겠죠. 어디 거래소 보는지 모르겠는데. 어, 백이십육 점 사 케이요. 음.
어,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지난 crypto winter에는 비트 가격이 하단에 머물렀는데 뭐 강한 초강세는 끝났어요. 어. 초강세는 솔직히 초강세는 어, 추세는 이탈했는데 그렇다고 완전 상승 추세 라인을 다 무너뜨린 건 아니다. 이렇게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상승 추세는 그래도 조금 살아있다. 좀 살아있다. crypto winter에는 비트 시장 손실을 두고 어, 누적되고 장기 보유자들의 투자 행태에 변화가 나타나는데, 하지만 지금 이 같은 모습이 어, 관측되고 있지 않다. 이건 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음. 음. 지금 손바뀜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단기 보유자, 장기 보유자, 매도할 사람들 겁나 매도하고 다시 또 새로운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고, 손바뀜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이런저런 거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어, crypto winter보다는 사이클 중반은 잘 모르겠고, 아무튼 한 번의 상승장은 더 남았다. 그 상승장이 끝나면 다시 한번 큰 조정장이 올지 그건 좀 지켜봐야 되고, 어, 만약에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이 음, 이십 년도에 이제 상승장 직전의 모습이거나, 음, 이십이 년도죠. 이십이 년도에 바닥 찍고 올라오던 모습, 음, 그런 모습, 그리고 저기서 말하는 이천십칠 년도의 모습처럼 저렇게 되려 그러면 어, 칠십 케이가 깨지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음, 빠른 상승장이 나오려면은 말씀드렸지만은 구십오 케이 회복이 되게 중요해요. 자, 내려갈 때도 구십사 케이 깨지면은 빨리 반등한 상승장 관점은 폐기한다 그랬잖아요. 어. 그래서 심리적인 게 구십오인데, 어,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런저런 이평선이나 이런 관계들을 봤을 때, 예, 관계들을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음, 제가 볼 때는, 예, 그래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얘기를 하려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얘기하려면, 아, 어, 구십육 위에 있어야지 조금 더 편해질 거라고 생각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십육을 탁 터치하고 내려오는 게 아니고, 뭐 구십칠을 치고 구십팔을 치고 구십육이 깨지는 게 아니라 구십육이 어 단단하게 지지가 되네, 확실하게 구십오, 구십육이 지지가 되네라는 느낌을 받아야 돼요. 구십사는 약간 애매해요. 최소가 지금 올라가기 위한 발판이 구십이고, 구십이고, 그리고 이제 데드라인이 이제 이탈하는 게 구십 이탈하면은 다시 하방이죠. 그리고 올라가려면은 음, 제가 볼 때 구십육 위에 있어야지 편해지고, 그리고 승기를 좀 잡으려면 당연히 백 케이를 뚫어야 되는데, 백 케이를 뚫어야 되는데, 어, 차트나 추세상으로 봤을 때는 어, 어느 정도 승기를 회복하는 건 꽤 멀어요. 꽤 멀어요. 구십칠 점 육 케이는 돼야 돼요. 구십칠 점 육 케이. 그리고 완전한 상승세를 돌파했다라고 하려면은 일봉의 장추천을 뚫어야 돼요. 그게 진짜 멀어요. 일봉의 장추천 뚫으려면 음, 백구 점 이 케이 정도? 백구 케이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백구 케이 가면은 다시 초강세장으로 가는 거예요. 백구 케이 돌파하면. 그 거기가 지지가 되면. 지금은 상승장 중에 초강세는 끝났고, 어, 눌림목이죠. 쉬어가는 장. 흔히 말하면은 파동상으로 얘기하면은 쭉쭉 올라갈 때, 쭉쭉 올라갈 때 한 다섯 파동 정도를 많이 얘기해요. 어, 다섯 파동 정도 많이 얘기하는데 거의 내려오긴 했어요. 어. 여기서도 세 개, 여기서도 지금 내려와서 어느 정도 채워졌어요. 근데 이게 일봉상에서는 지금 약간 이제 파동이 좀 왜곡됐고, 주봉상으로는 지금 내려왔죠. 어, 주봉상으로. 주봉상으로 크게 한번 떨어졌고 반등 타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백, 이백사까지는 가능해 보이는데 많이 흔들면서 갈 것이다. 많이 흔들 거 갈 것이다. 그리고 백팔, 백십을 회복할 수 있냐 없냐. 백팔, 백십을. 백구를 가야 되기 때문에 백팔에서 한번 저항이 시작될 거예요. 백팔 케이 전에서부터 저항이 시작될 거고, 그리고 백십을 돌파해야 비로소 우리가 원하는 신고점 갈 수 있는 라인 될 거거든요. 그 중간 라인인 삼 일봉으로 보면은 삼 파째 조정이죠. 여기서도 조정이 이미 나왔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튕겨 올라가기에는 충분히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삼 일봉이 회복을 했기 때문에 중기봉이 회복을 했죠. 오 일봉까지 회복을 하면 힘을 실어줄 거라 봐요. 오 일봉은 십이월 칠일이에요. 그 다음이 십이일이에요. 금리 결정 전후에요. 그러니까 강세로 가려면 이 위로 올라타야 되죠. 이 주황색이랑 이 하늘색으로. 성공하길 바라고 있고요. 저는 나쁘지 않게 생각되고 있다. 열두 시간 봉이 우선 진입하고 있고, 열두 시간 봉 구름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흔들다가 일봉의 구름대로 들어갈 때 또 흔들 거예요. 또 흔들 거예요. 여기서. 바로 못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는 고민들 해보시고, 고민들 해보시고, 올라올 때 입절을 조금 하고 갈지, 아니면은 진짜 끝까지 버틸지 결정 잘하세요. 뭐 연말 랠리다 벌써 나와요. 산타 랠리 시작되나? 찐판인가? 페이크인가? 떨어지나? 산타 랠리냐? 또 이러면서 또 막 여기저기 얘기 나오거든요. 좀만 올라가면 어제까지만 해도 막 이제는 뭐 힘들어요 어쩌요 저쩌요 얘기하면서 별의별 소리 다 했는데 시장이 그래요. 그만큼 말하길 좋아하고요. 이런저런 말 옮기길 좋아한다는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기준 잘 잡고 어, 결정하시면 좋겠어요. 기준 잘 잡고 결정하시면 좋겠고, 뭐 현재 상태로는 크게 예, 아직까지는 문제는 없고 추세는 회복 중이다. 아직 뭐 산타랠리 연말랠리 기대하기는 좀 이르긴 한데, 음, 그래도 뭐 알테도 순환 돌 수 있고 순환도 어느 정도 돌 수 있고 비트도 회복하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막 되게 절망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다고 저는 보거든요.
화이팅해서 이겨내셨으면 좋겠고요. 응원할게요. 뭐 이 정도까지 쭉 얘기 드렸으면은 전반적인 걸 같이 다 얘기 드린 것 같은데요. 아, 힘내자고요. 어, 시황이 도움되었으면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저는 여전히 조금 더 상방 쪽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조금 더 상방 쪽이다. 그리고 잘 올라왔고 여전히 우리 방은 똑같네요. 여러분들이 별로 이렇게 <laughs> 안 하고 싶은 것 같은데 저도 그러면은 짧게 하고 갈게요. 아, 나는 방송 켜주면은 사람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아니네. 반응이 없네요. 반응이 없어. 좋아요는 반도 안 되고. 나는 그래도 중간중간에 시황도 맞추고, 어. 지금 비트는 거의 맞추고 있어요. 음. 알트 순환도 잘 나오고 있고, 올랐다 뺐다 변동 심하다라고도 다 얘기했던 것도 어느 정도 지금 음, 진행대로 되고 있고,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사람들은 <laughs> 너무 많이 지쳐버린 것 같네요. 네, 돌아오지 않는 메아리. 저녁에 뵐게요. 난 그래도 기대하고 들어왔는데 같이 좀 얘기 좀 하고 분위기 좋아질 줄 알고. 네, 수고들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낮방송 짧게 분위기 봐드렸고요. 뭐 저는 나쁘지 않게 생각하고요. 얘기 드린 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음. 불편하면은 익절하면서 가시고요. 불편하면 익절하면서 가시고요. 어, 중간중간에 수익도 챙겨놓는 것도 방법입니다. 확실히 그렇잖아요. 내려갈 때 팔십삼, 팔십오, 팔십칠 있을 때 다들 구십 케이만 좋다, 좋다고 했는데 또 올라왔어요. 떨어지는 거 아니냐, 다시 내려가는 거 아니냐 했는데 이번에도 관점은 잘 맞췄던 것 같아요. 많이 서운하네요. 진짜. 앞으로 딱 할 거 하고요. 당분간 그렇게 진행할 것 같고 그냥 톡방이나 챙길게요. 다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